스승과 제자의 대화. 교훈글.
스승님, 욕심이란 무엇이옵니까?
바람이니라. 하늘에 저 달은 몇 개이더냐? 그리고 전혀 물결이 없는 잔잔한 호수에 비치는 달은 몇 개이겠느냐?
분명 하늘의 달도 하나이고 호수에 비치는 달도 하나이옵니다.
그러하니라. 하지만 바람이 불어 물결이 심하게 일면 하늘의 달은 분명 하나인데 호수에 비치는 달은 헤일 수 없이 많아지느니라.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따라야 할 진리는 언제나 하나이며 그 진리에 따라 살면 편안하고 평화로우련만 욕심이라는 바람이 불어닥치면 바람에 따라 때에 따라 경우에 따라 수도 없이 많은 진리가 나타나느니 그 어떤 진리를 따라 살아야 할는지 몰라 허상에 현혹되어 방황하게 되고 삶이 힘드네 괴롭네 하며 불평하게 되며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진정 평화롭고 편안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마음속에 일어나는 욕심이라는 바람을 잠재울 줄 알아야 하느니라.
네, 스승님.
<laughs>